드디어 이제 6월에 접어들었습니다. 5월 달에 수익 많이 올리신 분들은 6월 달에 더 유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5월에 수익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6월에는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또 6월에도 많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시장은 일단 미국 시장이 약간 좀 애매하죠. 애매한 부분은 미국하고 중국 간의 관계가 다시금 무역전쟁이 시작된다, 뭐 그런 얘기가 일단 있었어요. 우리가 미국 시장이 일단 상방으로 간다라고 하기보다는 지금 여기 좀 갇혀 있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이 기술적 분석을 하다 보면은 조금 이렇게 묘한 부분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저항 있죠? 보이시는 분들 체크. 여기 저항 부분이 일단은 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저항 부분에서 이상하게 그런 뉴스들이 조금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좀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이었고, 이번에 18,600포인트, 600이라고 잡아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600포인트 근처만 깨지지 않으면 크게 뭐 무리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단 참고 일단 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미국은 일단 흐름이 흔들리더라도 그렇게, 근데 어제 거래도 좀 많이 동반되는 모습이 일단 보여서 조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외에서 중국 시장입니다. 중국 요거는 이제 CSI 300 지수는 심천하고 상해를 합쳐놓은 지수죠. 여기도 뭐 크게 흔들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크게 흔들리는 것 같지는 않고요. 어찌되었던 미국하고 지금 중국이 약간 불협화음이 일단 생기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기억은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안에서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무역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분쟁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 사실은 뭐 중국이 경기가 굉장히 좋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의 얘기들은 계속 나오고 있고, 최근에는 뭐 시진핑 실각에 대한 얘기들도 뭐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은, 경제학적으로는 일단은 중국보다는 미국이 더 불리한 게 사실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목요일 날 주식 랩소디 그 방송을 할 때 미국하고 중국 간의 관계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었는데, 일단 그 부분이 현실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요거는 한번 생각을 하고 갈 필요성은 일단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중국하고 양대 나라에 같이 걸쳐져 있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무역 비중을 보게 되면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죠. 미국하고 중국, 교육 비중을 보게 되면 사실은 미국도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나라고요. 중국도 굉장히 중요한 나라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뭐 그런 얘기를 하기도 했었어요. 중국은 경제적으로 많이 이게 묶여져 있는 나라고 중국은 그렇지 않다. 중국은 경제적으로 묶여 있는 나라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 2025년도 들어서 2025년 5년의 흐름을 좀 보게 되면 대미 수출은 지금 한 19% 정도 되고요. 19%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2025년도 1분기 기준 일단 대중수출은 18% 정도 됩니다. 전체의 18% 정도. 물론 여기에는 홍콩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집어넣기 시작을 하면 대중수출이 조금 더 중요해질 수 있어요. 둘이를 합쳐보면 어찌되었든 20% 20% 정도이기 때문에 두 나라를 합쳐보면 40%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면 우리가 사실 굉장히 힘들어지는 것도 사실이긴 해요. 그렇죠? <laughs> 어찌되었든 둘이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은 일단은 합니다만은 두 나라 다 일단 중요합니다. 근데 이전에도 얘기를 했다시피 일단 트럼프 대통령의 기조를 보게 되면 지금 조금 기조가 조금 바뀌려고 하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합니다만은 기본의 그 기조 자체를 보게 되면은 트럼프는 트럼프하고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경제 분쟁, 관세 분쟁이 일어나는 거지, 뭐 예전에 이제 바이든 행정부 시절처럼 트럼프가 우리 일본이나 일본하고 한국하고 뭐 대만하고 합쳐서 대응을 하자. 미국하고 합쳐가지고 중국에 대응하자. 요 구조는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하고 중국하고 무역 분쟁이 일어나면 우리는 중국에다가 뭔가를 더 팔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나 이렇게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도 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아직까지는 명확하게 드러나지는 않는 그런 모습은 일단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언급을 해드릴 때 이렇게 말씀해 드렸죠. 미국이 이제 시스템 반도체 부분을 중국이 규제를 하기 시작을 하면 우리 이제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 중국 쪽하고 관련 있는 회사들, 아나패스, FSD, 어보브 반도체, LX세미콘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도 얘기를 했고요. 일단은 화웨이 관련해서 중국이 규제를 해서 지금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지금 뭐 중국의 AI 반도체 칩을 공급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중국은 AI 반도체 부분을 조금 더 강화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본다면은 자람 테크놀로지라든지 제주 반도체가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다. 우리는 지금 그걸 계속 이제 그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분쟁이 생기면 어떤 쪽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서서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은 기본적으로 추세가 잡혀야지만 매수한다. 잡히지 않으면 사지 않는다라는 게 기본 명제라는 걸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이 지금 가만히 보면 미국하고 뭐 굉장히 강경책으로 나서는 건 맞고요. 지금 시장에서 얘기가 나오는 건 제가 오전에 여러분들한테 요거 지금 요 위에 링크 사진으로 찍으면 바로 들어가셔서 보실 수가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 알루미늄 관세 인상 발표 부분이 일단 있었습니다. 이거는 6월 4일부터입니다. 우리나라 관련된 기업들 조금 안 좋을 수 있겠죠. 품목 관세가 25%에서 50%로 인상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거는 저번에 우리 한번 얘기를 할 때 미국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가 관세를 부과하는 거에 대해서 미국 사법부에서 이거 위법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고 말씀해 드렸죠. 물론 이게 곧장 중단이 되는 건 아니고 항소법원에서 일단 관세는 유지하겠다 이렇게 지금 유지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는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찌됐든 보호무역에 대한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 요거 있죠. 미중 갈등 재점화 방금 말씀해 드렸던 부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무역 합의를 완전히 위반했다. 이거는 중국이 원래 이제 미국에다 희토류 수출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재개하기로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을 재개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완전히 위반하고 있다 이렇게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행정부에서는 추가 제재를 마련 중이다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둘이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하고 제네바에서 긍정적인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곧장 이제 뭐 여러 국가들에 대해서 미국의 관세에 대해 대항하자라는 부분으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러한 제스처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 한국에 대해서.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도 일단은 우리는 굉장히 좀 중요한 국가긴 합니다. 반도체, 디램 반도체 생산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또 중요한 나라다 보니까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공을 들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중국의 예전 규제로 가지 못했던 종목군들은 이제 좀 움직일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들이 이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죠. 그렇죠. 그런 부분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게 한한령 규제로 인해 가지고 좀 안 좋았던 부분. 그렇죠. 중국이 규제만 풀어주면 우리가 좋아질 수 있는 산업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기본적으로는 엔터주가 있을 거고요. 그렇죠. 예전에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배우들이 홍콩 배우들보다 연기를 못하는 것도 아닌데 왜 돈 받는 건 적냐. 왜 요즘으로 따지면 중국 배우들보다 왜 우리나라 배우들이 돈을 적게 받느냐. 연기를 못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는 이제 광고 효과라든지 하는 효과 자체가 우리나라 배우들이 지금 중국보다 이게 뭐라고 할까요? 이 모집단이 작다는 거지. 그쵸? 우리는 기본적으로 5천만 우리 국민 대상으로 뭘 하고 있다면 중국은 14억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단가가 달라지는 거다. 근데 엔터 한 알량을 풀어주면 당연히 이쪽이 좋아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게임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해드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그 미국하고 일본하고 중국이 게임 부분에서 비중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이제 중국 게임들이 이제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게임들이 뭐 들어가서 옛날처럼 그런 영광을 누리긴 조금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이 아예 닫혀있던 부분이 시장이 다시 열린다면 당연히 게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긍정적일 수 있고요. 그다음 화장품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장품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올라가고 있는 종목군들 이제 고돌 종목군들 위주로 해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지금 인공지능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인공지능을 제대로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그랬죠? 6G라든지 5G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통신 관련된 종목군들도 굉장히 좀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AI가 다시금 좀 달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일단 좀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코나이라든지 하는 종목군들도 강세 보이고 있는데, 제 눈에 조금 띈 종목은 한글과 컴퓨터가 눈에 조금 띕니다. 한글 컴퓨터는 이제 2024년도 1월부터 시작을 해서 패턴으로 계속 움직임을 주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패턴으로 이렇게 하락으로 가다가 하락 이후에 지금 패턴으로는 가고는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일단 27,500원까지도 상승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요. 지금 27,500원 돌파하면은 또 한번 기염을 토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기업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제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식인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시장 안에서 강세 보이는 종목군들이 요런 식의 종목군들을 위주로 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쪽 기업들 상승 부분은 어떻게 보면 미국 기업의 상승하고는 조금 얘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미국을 바라보고 시장이 오르고 있는 건지, 중국을 바라보고 시장이 오르고 있는 건지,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구분을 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도 좀 드니까 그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오늘 슬슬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또 오늘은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관심을 일단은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안에서는 이제 미국하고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라든지 관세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자본시장 전쟁이라든지 뭐가 됐든지 간에 이러한 부분은 시장 리스크를 키울 수가 있죠. 변동성을 키울 수가 있고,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변동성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커지는 그러한 부분을 일단 움직일 가능성도 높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일단 참고를 하셔가지고 시장 안에서 가는 종목들 위주로만 조금 집중을 하시고, 우리 예전에 뭐 이쪽이 좋을 거다 저쪽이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부분을 그냥 믿고 투자하기는 지금 조금 어렵지 않나, 이렇게 또 좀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에서 바닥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군들 여전히 좀 있습니다. 그들 종목군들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 계속 관심을 가져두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으니까 참고하시고 대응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6월에도 화이팅입니다.